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타입니다. 어, 오늘은 카메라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제목과 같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대로 나온 카메라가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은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요. 깔 건 깝니다. 자, 짧게 먼저 말씀드리면 초보자분들, 입문자분들이 나 카메라 추천 좀 해줘, 저렴하면서 괜찮은 거 했을 때 무조건 지브이 이십이라는 카메라를 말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 카메라를 써보고 느낀 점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크롭 버전 에이 세븐 씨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 바디를 추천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성능을 중요시하는 뭐 중급 이상의 하이엔드 유저들을 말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신경 쓰는 건 아무리 봐도 가격이에요. 당연하죠? 근데 이 전작인 지브이 원 같은 경우에는 렌즈 내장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활용도가 있지는 않았어요. 물론 가볍긴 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도 안 했는데 crop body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센서도 크게 나오고, 그리고 이렇게 렌즈를 갈아 끼울 수 있는 렌즈 교환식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. 일단 여기에서 장점이 하나가 엄청나게 큰 게 들어갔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제가 오늘부로 가격을 봤는데 번들 렌즈 세트 가격이 팔십만 원 초반대였어요. 솔직히 뭐 팔십만 원이 비싸다면 비싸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취미생활로 카메라 쓸만한 거 사면서 팔십만 원대 초반이면은 정말 괜찮은 투자거든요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 바디를 보기 전에 항상 추천했던 거는 캐논의 엠 오십 바디를 추천했었어요. 그 이유는 가격도 저렴하고 렌즈군도 괜찮고 뭐 렌즈도 싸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세대 교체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첫 번째 장점, 가격에서 일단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초보자분들, 입문자분들한테도 추천드리지만 저처럼 이렇게 뭐 유튜브를 하시거나 이러면서 그냥 카메라가 많으면 좋은 사람들, 이런 분들한테도 꼭 필요한 바디 같아요. 어차피 영상만 잘 찍히면 되잖아요? 영상 잘 찍힙니다. 진짜 그 브이로그용으로 나왔다라기보다는 어 뭐 영상용으로 가볍게 쓸 수 있는 기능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장점, 렌즈가 많다입니다. 이제 솔직히 카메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디에스엘알 추천 못 드리겠어요. 뭐 동영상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는데, 예전에는 뭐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미러리스와 디에스엘알의 격차가, 격차라기보다는 장단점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미러리스가 거의 다 따라잡았고 가격도 실제로 미러리스 쪽이 많이 싸졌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러리스 쪽을 추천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소니, 캐논, 니콘 중에 crop body용 렌즈가 많은 건 소니밖에 없어요. 그리고 뭐 crop body를 제외하더라도 렌즈 자체가 캐논과 니콘에는 정말 많이 없습니다. 근데 소니는 이 crop body용 mount부터 시작해서 full frame body용 에프이 mount까지 정말 많은 렌즈들이 있어요. 소니뿐만이 아니라 시그마, 탐론, 뭐 삼양도 있고요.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죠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body가 싼 것도 있지만 정말 많은 렌즈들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왜 장점이냐면은 흔히 초보자분들은 생각하세요. 어? 내 사진은 왜 이렇게 배경도 안 날아가고 그러지? 아, 카메라가 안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진의 구십 퍼센트는 저는 렌즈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구십 퍼센트라는 거는 뭐냐면은 body가 좋아야지만 찍을 수 있는 사진들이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은 렌즈가 좋으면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렌즈를 쓴다는 거, 그리고 렌즈가 뭐 상위 버전, 하위 버전 있겠죠. 같은 렌즈라도 이거는 뭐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지만 좋은 렌즈, 이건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지만 뭐 그렇게 좋, 좋진 않다라기보다는 저렴한 렌즈. 이게 소니 마운트에는 정말 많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리는 거예요. 사진을 찍는 재미를 느끼시려면은 렌즈가 많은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장점, 스펙이 정말 좋아요. 어떻게 좋느냐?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 세븐 씨라는 한 백칠십, 백, 어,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full frame 카메라가 있어요. 그래서 full frame 중에서는 보급형이라고 불리는, 그 솔직히 말해서 보급형과 <laughs> 뭐 중급형의 차이는 저는 버튼 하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뭐 M모드로 한꺼번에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를 조절할 수 있으면 그거는 뭐 중형 이상. 근데 버튼이 두 개밖에 없어서 아이에스오를 조절하는데 한 번 더 세팅에 들어가는 거, 이거는 이제 보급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얘도 이제 보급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에이 세븐 씨도 똑같은 body이기 때문에 보급기라고 생각을 하는데, 둘 다 센서의 크기만 다를 뿐이지 스펙은 거의 비슷해요. 어, 제가 차이점을 찾아본 바로는 뭐 확장 flexible 뭐 이런 초점이라던가, 솔직히 여러분들은 이게 뭐지라고 생각해서 안 쓰는 분이 더 많을 기능들이 많을 거예요. 그리고 에이에프도 정말 잘 잡습니다. 그래서 어, 굳이 이 에이 세븐 씨를 나는 사진을 제대로 배워볼 거야, full frame으로 시작하고 뭘 해볼 거야, 이런 분이 아닌 이상 그냥 카메라를 배우시려는 분들 거의 스펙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제가 또 다른 거 찾아본 게, 어, 얘는 바로 서버로 넘기는 기능이 없더라고요.
그게 없고 뭐 그런 거 거의 쓰실 일 없잖아요, <laughs> 여러분들이. 그쵸? 항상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이런 스튜디오 같은 공간이 아닌 이상 그런 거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냥 센서 크기만 다른 에이 세븐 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이 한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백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거 제가 엠에스지 조금만 더 쳐서 말씀드리면 렌즈, 단렌즈 한 세네 개 살 수 있어요. 엠에스지가 조금 심했다. <laughs> 자, 그 정도로 가격적인 메리트와 성능적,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아, 네 번째 장점이 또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은요, 브이로그용 카메라라고 선전을 했었잖아요. 외장 마이크를 따로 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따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헤드폰 꼽는 것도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냥 거의 영상용 바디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이게 뭐 꼭 영상 전문 바디라 그래서 에이 세븐 에스 시리즈라던가 뭐 에프엑스, 어, 에프엑스 시리즈라던가 이런 전, 진짜 전문가가 쓰는 전문적인 바디 말고 웬만한 촬영에서 이런 거면은 우리가 유튜브 올리고 브이로그하고 다 똑같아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에이 세븐 씨 그리고 녹화하고 있는 에이 세븐 알 포, 쟤는 삼백만 원 중반짜리 카메라고 얘는 거의 한 이백만 원, 백팔십만 원 되는 카메라인데 팔십만 원짜리 카메라랑 동영상 스펙은 똑같아요. 그러면은 영상만 찍을 거면 이거 사죠. 굳이 뭐 다른 게 필요 없다고 하면은. 뭐 센서에서 오는 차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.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좀 복잡한 기능이긴 한데요. 어, 소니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롭 모드가 따로 있잖아요. 크롭 모드로 영상을 찍으면은 동영상 화질이 더 좋아져요. 근데 얘는 crop body예요. 그래서 어차피 full frame body를 써도 동영상 화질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싶을 때는 저는 크롭 모드를 쓰거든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내 거는 crop body라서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, 어? 어차피 이런 거 해도 야, 그거 샘플링 해가지고 포케이로 내리는 거잖아. 이것도 똑같아. 이렇게 있어 보이게 말 한마디 하면은 오씨 저 새끼 카메라 좀 아나 보다 이러면서 있어 보이게 조금 이렇게 으쓱으쓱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swivel 액정인 것도 한몫합니다. 단점을 몇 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배터리가 너무 작아요. 배터리가 어떻게 작냐면은 요만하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보급기들이 다 이렇게 배터리가 작기는 해요. 근데 좀 심했어. <laughs> 좀 심했어. 제가 이게 백 퍼센트 충전해놓고 이제 메뉴를 한번 확인하면서 어...
뭐가 다르지? 이게 두 개를 이제 비교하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또 어떤 기능이 있나 없나를 확인을 했는데, 이제 뭐 좋은 거는 인터벌 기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에이치디알 기능 같은 경우에 뭐 금 나눠서 빼는 카메라들이 많습니다. 근데 보급 게임에도 넣어준 건 정말 고마운데요. 메뉴를 잠깐 봤는데도 배터리가 <laughs> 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뭐 여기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합니다. 유에스비 꽂고 촬영하는 것도 가능하고, 그래서 실내 같은 데서는 사용이 없는데 밖에서 이거를 유에스비를 꽂고 돌아다닐 수는 없잖아요. 뭐 꽂고 돌아다니다가 잘못해서 이렇게 충격이 가버리면은 케이블이 끊어지던가 아니면은 카메라에 무리가 가겠죠. 그래서 추가적인 배터리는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충전이 좀 필요한 상황이라면 추가적인 배터리에, 어, 추가적인 배터리 전용의 충전기를 하나 사신 다음에 가방에 넣어놓고 보조 배터리를 끼워서 갖고 다니면서 충전을 하셔야겠죠. 그게 단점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인터페이스. 인터페이스가 살짝 아쉬워요. 아쉬운 게 뭐냐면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, 보통 이제 카메라를 배워서 어느 정도 쓰시는 분들은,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아니면은 뭐 쓰고도 계속 주위에도 제 주위에도 많지만 조리개 우선 모드를 쓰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버튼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돌리는 게 하나가 있고요. 여기 돌리는 게 하나가 있고요. 이렇게 두 가지의 다이얼이 있는데, 조리개 우선 모드라는 거는 내가 조리개를 설정하면 그에 따라서 셔터 스피드가 바뀌는 거잖아요. 하나는 아이에스오를 바꾸는 걸 해줘도 좋지 않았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얘도 조리개고 얘도 조리개예요. 굳이 두 개 다 조리개를 둘 필요 없고 하나를 아이에스오로 뒀으면은 그러면 정말 기계 조작이 편했을 텐데, 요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만지면서 유일하게 어 이거 인터페이스적으로 아쉽다라고 생각했던 점은 요런 점이 있습니다. 나중에 쓰시다 보면 아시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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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여기. 이게 버릇으로 켜고 끄게 돼 있어요. 다른 카메라들은 여기에 전원 버튼이 있으니까. 물론 이제 이 번들 렌즈나 전동 줌 렌즈를 사용하다 보면은 요게 정말 편하죠. 여기가 이제 그 줌 버튼인데 쭉 당겼다가 아니면은 쭉 넓게 했다가 요거 하는 건데, 여기에도 이게 뭐 단렌즈를 쓴다던가 이럴 때 기능을 넣어줬으면은, 기능을 바꿀 수 있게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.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나요? 팔십만 원짜리에? <laughs> 자, 그래서 저는 앞으로 누가 카메라 추천 좀 해줘 하면은 무조건 이거 추천해 줄 거예요. 풀프레임이 필요하다. 그럼 넌 어차피 네가 사고 싶은 거 살 거잖아. 근데 시작하는 분들에게, 가격이 부담되는 분들에게 저는 이거를 추천드릴 거고, 왜 그러냐면은 일단 렌즈가 많이 싸요. 어, 렌즈가 많이 싸고 쓸 수 있는 렌즈들이 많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 사진의 구십 퍼센트는 렌즈빨이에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풀 프레임용 렌즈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크롭용 렌즈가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이 풀 프레임용 렌즈를 crop body에다 쓰는데, 여러분들도 맨 처음에는 뭐 크롭용 렌즈가 조금 싸긴 합니다. 근데 그렇게 퀄리티에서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. 그래서 일팔일삼오 같은 요런 뭐 좋은 렌즈들도 있지만, 그래서 내가 나중에 언젠가는 풀 프레임으로 넘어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지출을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조금 높여서라도 이게 처음부터 풀 프레임용 렌즈들 약간 뭐 삼양이라던가 시그마 이런 살짝 서드 파티 쪽으로 해서 저렴한 걸 사서 쓰시면은 언제든지 내가 풀 프레임으로 넘어가더라도 지출을 두 번 하는 일이 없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내돈내산으로 까고 싶었지만 깔 게 별로 없는 지브이 이백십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. 이 카메라는 이제 앞으로 저쪽에서 저를 찍게 될 겁니다. 왜냐? 다음 영상은 아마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 매뉴얼 읽기 영상이 될 거예요. 제가 디 칠오공 매뉴얼 쭉 읽었던 것처럼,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카메라가 세 대가 필요했는데 얘는 들고 설명을 해야 되니까, 근데 카메라 두 대를 찍어야 되는데, 그래서 딱 이때 저렴하게 나온 요 카메라. 그래서 굳이 초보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영상만 찍을 카메라가 필요하신 분들에도 추천을 드립니다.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산타였습니다. 진짜 좋아요.